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아침에 해가 떠서 내려왔는데 아직은 날씨가 많이 춥네요. 어젯밤에 비가 살짝 내린 것 같아요. 밖에 보면 지금 여기 빗방울이 고여 있고 한 거 보니까 밤에 비가 살짝 온 것 같은데 바람이 이렇게 불고 추워요. 이렇게 밖에 보면 저희 동네는 단풍이 요만큼 산에 들고 있습니다. 하늘은 이쁘죠? 이렇게 단풍이 들고 있고, 저희 집의 하우스 안에는 해가 비치긴 하는데 아직 해가 쨍 비치는 게 아니라 요만큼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날이 좀 추워졌다고 물이 조금씩 더 들고 있기는 해요. 요것도 레드 립스틱인데 빨갛게 라인이 물이 들어오고 있고, 여전히 이쁜 요 추비반이 아주 통통하고 싱그럽고 이쁘답니다. 드라큘라는 요만큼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또 저희 집에 요거 알바뷰티, 요거는 도테랑이에요. 그래도 물이 여전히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니까 또 기대하는 마음이 살짝 더 커집니다. 창문을 요쪽 창문은 닫아놨네요. 이제 짝꿍이 바람 불고 춥다고 또 문을 다 닫아서 안 된다고 열어야 된다 그랬더니 저거 하나는 빼놓고 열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시원해야, 찬바람이 들어와야 아이들이 물이 들 텐데 아마 조금은 과잉보호를 하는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요 아이 본파이어예요. 본파이어고 요거는 샤포테인데 얼굴도 많이 커지고 물은 있던 그대로인데 살짝 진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르누아르인데 요 아이도 여름이나 뭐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화이트 턱시판인데 물이 살짝 들어왔고, 또 멀로 외두 멀로 심었더니 요 아이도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엘프도 코끝에 좀 물을 살짝살짝 들이고 점을 찍고 있고, 요 아이는 이름 없는 일상이로 온 아이인데 요 주황색으로 물드는 아이 같아요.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티비티, 요거는 엔젤리나 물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비나도 제법 물이 들어왔어요.
허니제이 외두인데 너무 이쁘죠? 천도화는 항상 이쁩니다. 아이시그린도 살짝 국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뱀파이어 버팔로사라고 이 아이도 아주 짱짱하니 여름에도 빨갛고 물이 안 빠지는 이쁜 아이인 것 같아요. 요 뱀파이어 버팔로사 아주 작은 아이 들어왔는데 이만큼 성장을 하고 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시노피아라는 아이고, 여기 오리온이랑 여기는 러브애플 쌍두 신입이 들여서 심었는데 아주 짱짱하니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 물이 좀씩 들어오고 있기는 해요. 물이 왜 안 드니 안 드니 했지만 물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플로라인데 엄청 이뻤던 아이인데 자구를 키우면서 이게 얼큰이 사두가 되면서 물이 잘 안 들어오더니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아주 피멍으로다가 빨개지고 있는 요 모습이 보입니다. 와, 며칠 새 물이 제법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슈가베이비도 우와, 너무 이뻐진 것 같습니다. 요 몽실이 또 요거는 레드노블인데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요 아이 있고, 요게 러브파이어인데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제 살짝 아주 잎장 끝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체리쉐도 요거 이클립스, 생장점이 이쁜 이클립스. 요게 딥레드인데 이제 빨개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도 요거 아이시그린이라고 들어온 아이입니다. 샬몬이 물이 들기 시작했고 조금 있으면 더 아주 멋지게 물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요 정도예요. 요 아이 네르파라는 아이, 이거는 루비스탄가 그렇고, 저희 집 해돋이, 해돋이가 물이 빨갛게 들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핑클루비인데 핑클루비도 물이 들기 시작했고, 라피네, 저희 집 요 저기 2에 칸에 있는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그래도 해를 요즘은 또 많이 보는지 이뻐지고 있습니다. 화양연화 요렇게 있고, 아레나스는 아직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수련인데 끝이 불그스름하게 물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살로 변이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빨개졌고, 치와와, 와, 그리고 마르실도 이쁘게 이제 생장점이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화이트팜, 요 아이는 요 아이가 문가드니스인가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준 아이예요. 그거 핑크플로라 여기 하나 더 있고, 요 아이가 제 생각에는 그 풍등인가 그 아이로 들어온 것 같기도 합니다. 요거는 나나오크미니. 요 앞줄에 보면 아이고 이쁜 아이들이, 요것도 외두 핑크플로라인데 오 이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게 플라멩고? 플라밍고? 아, 플라멩고. 이 아이도 물 안 빠지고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레드 환타지아, 골드젤리도 아주 연두연두 하더니 아주 로제트도 이쁘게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물들고, 프라다랑 요거 한엽 블랙밍크, 이 아이도 생장점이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뻐질 것 같아요. 요것도 아마빌레. 저희 집 밑에 창 아이들은 조금씩 물이 좀 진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거 요 아이가 레드 이글인가 하는 아이인데 여기 뭐가 막 떨어지고 막 그런데 저 끝에 있었어요. 근데 색이 빨갛게 이쁘게 물들어오길래 제가 앞으로 꺼내놨습니다. 아주 짱짱하고 이 아이도 병치레도 안 하면서 있는 듯 없는 듯 순둥순둥 잘 크는 아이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도. 그거 요렇게 요거는 다크 초콜릿인데 물이 외려 살짝 빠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은 이 아이 이름이 간츠, 샬롯, 게라리언, 요거는 하모니, 요게 노을, 노을도 이제 빨개지는 것 같죠, 그죠? 빨개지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콜로라빗, 레종도 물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있고, 요 조그만 요 아이 베르베르, 요 아이 잎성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 아이도 물이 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콜로라도. 아이들이 물이 드니 안 드니 하면서도 물이 들어오는 모습이, 요거 아톰이에요. 아주 반질반질하니 물드는 모습이 이쁩니다. 그거 국민창, 요거 크리스마스, 요 아이 크리스마스고, 요 아이가 갤럭시 로즈라는 아이인데 요거 물드는 거 처음 봐요. 근데 너무 이쁘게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파드마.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조금씩 물들고 있고, 저희 집은 아주 새빨간 아이는 없어도 조금씩 물드는 아이들은 있습니다. 요거 러블리 로즈, 러우도 지난번보다 물이 제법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을려심이란 아이인데 이렇게 코끝에 점을 들이고 있고, 빛이 흐리대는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체리 하퍼스, 우와, 체리 하퍼스 물 잘 들고 있네요. 요 라일락도 분갈이 다시 해줘서 있고, 그리고 엘히어로 보세요. 엘히어로 그렇게 핑크로 입 다물고 있더니 이렇게 벌어졌는데, 벌어진 대신 핑크빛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미꽃 모양이긴 한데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서 아주 초록 장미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에이샤도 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푸르딩딩하고 잎장도 너블너블 했었는데 조금은 짱짱해지면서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파차이도 지난번에 아이고 파차이가 물이 이쪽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그랬더니 언제 이렇게 핑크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더 많이 들었죠, 그죠? 이쪽 철화 쪽은 더 많이 들고 여기 쌩얼 쪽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푸르딩딩 했던 매직젠 골드가 드디어 이렇게 매직젠 골드다운 모습으로 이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우, 신통방통합니다. 들여다보면서 와, 너네 정말 신통방통하다 이러고 칭찬하면서 본답니다. 상그릴라. 요 브론즈금인데 요 아이가 너무 이뻐요. 좀 더 있으면 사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심어주면 엄청 이쁠 것 같은데 색깔이 아이 정말 이렇게 수형이 별로 이쁘진 않습니다. 저희 집 여기 아래층에 창들도 조금 이뻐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어이구 정말 머큐리에 요거는 코타로우라는 아이인데 오, 생장점이 땡글땡글하니 너무 이쁩니다. 아주 쳐다보면 정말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요게 비엘라 젤리인가 그 아이인데 이것도 물들고 있고, 요게 베르베르 두 아이, 또 요미요미 두 아이. 요미요미도 엄청 못났었는데 요 이뻐지는 거 보세요. 이뻐집니다. 여기도 요미요미 이뻐지고 있고, 요렇게 아이들이 크면서 요렇게 겨울이 돼가면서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는 모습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제가 약해 입혔던 사룬스톤인데 이 아이 너무 이쁩니다. 아주 맑은, 요게 무슨 색이지? 아주 맑은 색인데 다른 아이들한테서 볼 수 없는 그런 색을 갖고 있어요. 너무 이쁩니다. 저 아이. 자, 레드콘. 요거는 물이 아주 빨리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앞에 이렇게 아이들 물 들고 있고, 뭐 보면 이쁘진 않지만 또 보여드리려고 치면 아주 아이들이 할 말이 많습니다. 다 사연이 있고 이런 아이들이라. 요거 오리온, 이거 처음 키우기 시작하는 오리온인데 너무 이뻐서 제가 오리온 또 드리고 그랬답니다. 쿠도이나도 우와, 잎성이 너무 이쁜데 여기 살짝 코끝에 핑크빛이 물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레드 초콜릿, 네, 아주 레드보다 이 까망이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자도르, 요 파랑새 멀로라고 들어온 아이도 물이 들고 있고, 요거는 블랙 주얼리인가? 아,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그거 멜리오다스 자구도 달고 잘 크고 있고, 저희 집에 묵둥이 요 아이가 루돌프죠? 너무 이쁩니다. 루돌프도. 그리고 또 요거는 인디도 이쁘고, 산딸기도 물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기 패러독스 더 빨개져라 이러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저 아이는 엄청 빨개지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제클린, 아이고 쬐끄만 아이가 이렇게 큰 것도 신기하고 대견합니다. 째꼬미 요거 스텔라, 요거는 요 아이 이름이 하모니 아닌데? 하모니가 아니고 요 아이 이름은 허니핑크인데 요렇게 이뻐요. 볼레르, 러브 애플, 아이고 정말 앙코르. 실루엣 제가 너무 이뻐하거든요. 요 색감이 아까 저 밑에서 본 그 샤론스톤 그 색감하고 똑같지 않나요? 아우, 요 아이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요것도 몽블랑이고, 퓨어러브. 우와, 요거는 블랙아이즈. 아이고, 요것도 잎성이 동글동글하니 제가 요런 잎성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 로제트가 동그랗게 보이는 그런 아이. 퓨어러브도 이쁘고, 요거는 요게 그 유명한 앨리스, 이쁘다고 하시는 앨리스인데 저희 집 앨리스는 요만큼이에요. 요거는 차밍스톤, 아, 핑크 이쁩니다. 여기 카이노스, 아이고 정말 많이 이뻐졌죠? 저희 집. 그리고 핑크베라금도 요렇게 많이 이뻐졌습니다. 니스 빨개지는 거 보세요. 요렇게 니스도 햇빛을 지금 받고 있는데 햇빛에 빛이 잘 안 비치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빨개지고 있습니다.
헤라, 뭐 여기 호리즌, 요것도 호리즌이고 호리즌도 아주 짱짱이 잘 크고 있습니다. 더스티로즈, 요거 춥스철화인데 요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물이 아직 안 들어오고 있고, 요 레티지아는 많이 빨개진 것 같아요. 이렇게 햇빛에 잘 안 비치나 근데 이뻐지고 있습니다. 아야 정말. 요거는 제타, 그거 합식했던 요거는 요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요게 뭐죠? 아이 정말 이거 하나는 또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핑크핑크 들어오고 있는 할리퀸도 너무 이쁘네요. 새로 분갈이 해준 아이들도 자리 잘 잡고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글램핑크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너무 이쁩니다. 글램핑크 아주 물 반응도 해서 짱짱해요. 저번에 첫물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묵둥이 멀로 제가 요거 하은 다육농장에서 갖고 왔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짱짱하니 아이고 멀로 금이에요. 멀로 금. 너무 귀엽고 이쁩니다. 여기도 다 신입이들 들어온 아이들 호박도 젤리가 돼 있고 세계지도 금도 있고, 요 아이는 솔트 화이트인데 이 아이는 살짝 그 무른 잎장이 한 두어 개 생긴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파랑새 같지 않나요? 요거는 그냥 2,000원 코너가 있는데 거기서 그냥 있는 아이들 골라오는 건데 이름표 없이 왔습니다. 요 아이도 2,000원짜리에서 온 아이인데 이렇게 이름표는 없는데 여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름표 없으면 어때요? 그냥 이쁘면 됩니다. 크림티, 요거는 크라운이란 아이, 여기는 신디. 신디도 이쁘고 또, 요거는 뿌리 다 잘려서 제가 홍두 있던 아이 심었는데 물 반응을 하는 건지 아직 오물이 생장점이 짱짱한 거 보니 물 반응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 이렇게 지금 옆으로 비쳐 들어오는 햇빛을 받고 있어요. 킨즈볼도 있고 벨라도나 뭐 요런 아이들, 쪼꼬미들 제가 심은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 아이고 요 아이도 물 반응 잘 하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블루칸테에 미니네 다육에서 온 것 같아요. 요렇게 블루칸테도 잘 있고 요거는 블랙스완. 아이고 요 아이도 잘 있습니다.
요 밖에 있던 아이들도 다 들어왔어요. 요 아이들은 밖에서 키우던 아이들 날이 추워지는 것 같아서 요거 장미 허브 요것도 이것도 이게 외목대예요. 그래서 잘라줘서 수형을 이쁘게 키우면 되는데 못하고 있고, 마커스도 이렇게 아유, 그리고 요거 제가 <laughs> 합식한 아이들 그 와중에 이 안에서도 이 짱짱하게 아주 그냥 가득 차 있는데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미나도 물이 들어오고 있고, 요 아이가 아르케인가, 요거는 흑장미, 요거랑 요거는 흑장미고, 요 아이가 파트리크인가 그 아이고, 제가 심으면서. 그리고 여기 조그만 구탱이에 요 아이는 몽블랑 같아요. 여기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도 요 아주 모든 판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가운데 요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여기 금기가 있죠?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거 서비스로 받은 뭘로도 분갈이 해서 이렇게 잘 있고, 저희 집에 에오니움 아이들도 분갈이, 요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 지금 성장하느냐고 물이 덜 들어오고 있고, 또 다른 아이들은 핑크마녀 요런 아이들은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메주사도 여기 새 잎장 잘 나오고 있고, 요 아이도 요 흑진주도 잘 있고, 흑법사도 분갈이 다시 해주고, 생장점이 뽀얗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적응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러우금도, 여기 살루, 아유, 요거 셸리, 요렇게 요 아이들도 제가 다시 심어준 아이들인데, 신입이들인데 아주 열심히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하답니다. 요거 루비도나의, 우와, 폴라리 하트, 요거는 마케베니아 금도 잘 있고, 모네모네. 저기 요거 뉴진스, 요거 뉴진스예요. 선물로 주신 뉴진스도 합식해서 잘 크고 있고, 핑크쉘, 저 아이는 베르스타. 아이고, 정말 많이 없는데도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제가 수다가 너무 길었죠? 저희 집 아이들 많이 이뻐지지도 않았는데 또 보면서 저 혼자만 이뻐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하고 보여드리면서 수다를 한번 또 떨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저희 집 아이들 그래도 조금 봐줄만 하지 않나요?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즐거운 그런 하루 마저 보내시고, 요게 샤를로즈예요. 엄청 이뻐지는, 물들면 이쁜 아이인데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요렇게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저는 요렇게 내려와서 아이들하고 눈맞춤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